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는 케이팝의 수도로 잘 알려진 대한민국 서울시가 창업하기 좋은 도시 탑텐에 진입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순위는 글로벌 창업 생태계를 평가하는 스타트업 지놈 스타트업 제놈이 세계 이백팔십 개 도시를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입니다. 이번 조사에서 서울은 지난해 십이 위에서 구 위로 첫 탑텐에 포함되었습니다. 먼저 서울이 구 위를 차지한 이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서울은 케이팝과 한류 문화의 중심지로 그 에너지와 창의성이 새로운 비즈니스 발전에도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조사에서는 서울의 창업 생태계 가치가 이백이십삼조 원, 약 천칠백칠십억 달러로 평가되었습니다. 이는 이 년 전에 오십사조 원에서 네 배 이상 성장한 수치로 서울이 얼마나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지 보여줍니다. 평가 기준은 자금 조달, 지식 축적, 생태계 활동성, 네트워킹, 인재 양성 등 여섯 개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서울은 이 중 다수 항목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특히 자금 조달 분야에서 점수가 크게 올라 종합순위 상승에 기여했습니다. 서울시는 미래혁신성장펀드를 통해 지속적으로 투자를 진행하며 이천십팔 년부터 약 이조 구천억 원을 조성해왔습니다. 또한 정부와 민간 부문으로부터의 적극적인 투자도 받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서울시는 대기업과 중견기업과의 오픈 이노베이션을 촉진하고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천 개의 스타트업과 이백 개의 대기업 및 중견기업을 매칭하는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스타트업 지놈은 특히 이번 평가에서 대규모 자금 회수가 서울의 창업 생태계 가치를 크게 상승시켰다고 평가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의 대표적인 기업인 쿠팡 등이 대규모 자금 조달에 성공하여 서울의 창업 초기 단계에서의 투자가 증가했습니다. 그 결과 서울은 베이징과 도쿄를 제치고 아시아 도시 중 자금 조달 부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서울시는 서울투자청을 중심으로 적극적이고 공격적인 해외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의도의 핀테크, 홍릉의 바이오 메디컬, 양재의 인공지능 등 권역별로 창업 거점을 형성하여 혁신적인 기업 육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서울시가 창업하기 좋은 도시 탑텐에 진입한 배경과 그 노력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서울이 세계 창업 무대에서 어떻게 성장해 나갈지 매우 기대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